1051번. 자, A점이 있고 4,2, 그 다음 B점은 A, 0, C점은 B, B. 삼각형 ABC의 삼각형 ABC 둘레 최소가 됐을 때 A하고 B를 구하라는 거네. 그지? 좀 비뚤어졌나? 자, 그러면 좌표 평면 위에다 그려. 자, A점 4,2 여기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C점은 B, B니까 Y는 X축 위에 있겠네. 그지? B점은, C점이 Y는 X축 위에 있는 거고, B점은 뭐 X축 위에 어딘가 있겠구만. 그지? 자, 1단계를 보니까 1단계에 뭘 구하라고 그랬어? 이 A점의 X축 대칭, 그 다음에 Y는 X축에 대한 대칭. 그지? 자, 그러면 쑥 내려서 여기가 A prime, 쑥 내려서 여기가 A2 prime. 자, A prime은 4, 마이너스 2가 되겠고 A2 prime은 2, 4가 되겠지. 그지? 이게 1단계. 자, 2단계. 2단계는 뭘 구하랬냐? ABC 삼각형의 둘레의 최소. 그치? 최소. 뭐겠어? A prime이랑 A2 prime의 길이가 되겠다. 즉, 이렇게 쓱 그어서 이 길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. 자, 구할 수 있겠지. 그치? 구하면 됩니다. 뭐가 나오냐면 4 빼기 2의 제곱 마이너스 2 빼기 4의 제곱, 즉 4 빼기 2 4의 제곱 6의 제곱 40이 되겠네. 그지? 자, 3단계 A하고 B 구하랍니다. 즉 뭐겠어? 여기가 C점이 돼야 되고 여기가 B점이 돼야 됩니다. 요렇게 그었을 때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 합동이 되겠지. 자, 요렇게 그었을 때 마찬가지로 합동이어서 길이가 같습니다. 그치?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삼각형 ABC의 둘레의 최소가 될 것이고, 자, C점, B점만 구하면 돼. 그러면 A, A', A', A2'의 직선의 기울기, 직선의 기울기 아니라 직선의 방정식 구해야겠지. 그치? 자, y 플러스 2는 4 빼기 2분의 마이너스 2 빼기 4, x 마이너스 4. 그치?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0이 되겠네. 그때 B점은 뭐야? 이 직선의 y 절편이니까 A는 3분의 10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얘랑 x랑 같다고 해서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10은 x다. B는 4분의 10이니까 2분의 5가 되겠네요. 그지? 간단하잖아.